아, 아, 마이크 테스트. 아, 이제까지 마이크를 끄고 있었어. 아, 나 이제까지 뭐 한 거야, 그러면. 좀, 좀 그런데? 내가 이제까지 혼자서 그러면, 아, 좀 그러네요. 이제까지 혼자 떠들고 있었네, 그러면. 진흙 뿌리기, 단단해지기 버리고. 그러고 펀치.
마무리. 에어슬래시. 독침붕. 뭐 공격 치령이 좀 더 안정적이니까요. 디리리어트. 그 다음에 분립. 어, 한 방에 못 잡네. 지금 이 랭크업이 삼 랭크업이었는데 이걸 못 잡네. 벌레 타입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이비 어서오고. 디디레리어트로 마무리. 음. 어우야. 회오리 뭐 필요 없겠지. 흡혈. 뭐 얘는 물리형 안 쓰니까. 마구알키. 분리펀치. 아, 좀 그런데? 분리펀치로 마무리. 어? 독관장이네. 디디레리어트. 어우야. 이건 좀 곤란한데. 찌리리 따끔따끔. 불꽃치직. 아이고야. 고나리가 배울 만한 길이 없겠지. 일단은 폴터가이스트다. 아니, 공격기가 없다고 지금 수면가루를 저거를. 자, 폴터가이스트. 자, 야습으로 마무리. 얘 야습 있을 것 같은데? 일단 아이스크 교체해볼까? 악마의 내뱉기. 진흙 뿌리기. 진흙 뿌리기. 자, 빛침붕 나온 다음에 사우전드 에로 써줄게요. 얘가 왜 배우는지 모르겠지만. 제비반환. 아, 못 잡네. 하지만 반감이라서 버티고요. 제비반환으로 마무리. 사우전드 에로. 독침붕이 메가 진화하지 않은 이상은 좀 지금은 능력치가 좀 벌어지란 말이죠. 메가 진화하면 공격이랑 스피드에 몰빵.
일단 이제 지진이 있으니까 물타입도 찌를 수 있고요. 번개펀치. 타점을 지금 약점되는 애들을 반격할 만한 게 다 있단 말이죠. 급소 나이스. 빈티나? 갑자기? 이 라인업에? 나중에 진화했을 때가 좀 두렵긴 한데 뭐 지금은 아 근데 빈큐버가 좀 까다롭긴 하다. 아이스페이스 때문에. 자, 풀 오케이, 풀관장이네 하필이면. 나이스. 찰싹 찰싹. 어야, 버티네. 찰싹. 아이고야, 힘흡수. 하지만 방어 떨어지면 이러면 말짱 도루묵이죠. 아, 오케이, 괜찮아요. 일단 아이스크 나와서 시저크로스. 아이스크 스피드 꽤나 빠르거든요. 시저크로스. 시저크로스 한 번 더. 이거는 뭐 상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쉽게 끝날 것 같은데 억까만 아니라면. 뭐 물론 어차피 한 마리밖에 안 남았는데 설마 저거에 죽겠어. 어? 저거를 못 잡는다고? 벌레는 벌레다. 체력 회복을 잘 안 하고 왔으니까 어, 그, 그런, 그런 거지. 자, 지진으로 마무리. 디디 레디언트. 한 번 더. 방어 올라가서 버틸만 하고요. 흑방은 안 올랐기 때문에 바로 죽고. 자, 공격 지령으로 마무리. 오케이, 간당간당하게 버티고. 일단 벌레 알림 발동. 벌레 위력 증가. 어우, 더 빠르네. 하지만 다 태우진 애가 있다. 만나자마자로 컷. 오케이. 이쪽이 더 빠르려나? 만나자마자로 마무리. 안 되네. 발꿈치. 어우야. 기습으로 마무리. 오케이. 기읍디귿 기읍디귿님. 그럼 앞으로 그냥 기읍디귿 기읍디귿님이라고 부르면 될까요? 부르기가 참 애매해갖고 어... 뭔가 이름에 유래 같은 게 있나? 네, 어이쿠야, 드디어 깼네. 숲 가자. 스라크 같은 일단은 일단 얘부터 어떻게든 클리어해보자. 자, 지진. 어야.
번개펀치. 오야, 왜, 왜 네가 십만 볼트를 쓰니? 드래곤 에너지 버틸만 하죠? 오케이, 마무리. 아, 이거를 어떻게든 해내네. 역시 메시붕이야. 번개펀치로 마무리. 좋았어요. 다음 블레이버 한 방에. 오케이, 좋았어. 쉴드 뚫어버리고. 자, 다음 지진. 아, 역시 못 잡네. 오, 방어 올라갔고 버티네. 방어 상승 이럴 땐 좋다. 아, 근데 페로코체 그냥 다음에 이번에 실패하면 페로코체로 갈게요. 그냥 그게 맞겠다. 어? 야, 이걸 버텨? 아, 기합의 머리띠. 자, 고스트 관장. 선추리 파라블레이즈. 일단은 컷. 오케이, 풀 좀 좋아요. 마무리. 일단은 지금 스피드 영양제를 두 개나 먹었기 때문에 웬만한 애들은 추월을 하거든요. 빅 모기맨. 컷. 오케이, 이제 공격이 오르니까 엄청 쉬워졌어요, 이제. 어? 아그놈이다. 니가 왜 거기서 나와? 아이고, 한 방에 가버렸네? 아니, 잡아야 될 것 같단 말이죠, 일단. 일단은 잡읍시다. 음... 번개펀치. 한 방에 잡네? 아, 이거 그냥 괜히, 괜히 귀찮으니까. 남, 자, 어차피, 어차피 있어, 어차피. 음, 한 마리 잡았더니 한 마리가 더 나오고, 진짜. 추월하니? 아, 추월이 안 되네. 애들이 스피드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애들이, 아, 이거 간대. 어, 잠, 더 빠르네, 이걸? 뭐야, 메시붕 할 수 있니? 할 수 있니, 메시붕? 메시붕 보여주나요? 보여주나요, 메시붕? 오케이. 자, 다음 강철이니까. 강철은 할만하거든요. 무려. 아, 아, 불꽃 채찍?
아, 고다이맥스까지 있었으면 정말 좋았겠지만. 한 번 더. 오케이. 마무리. 근데 게노세크트도 타입 자체가 변하는 거 아니란 말이죠. 기술 이펙트, 그러니까 기술 타입이 변하는 거지. 음, 일단 싸우던 대로. 필터? 음. 아, 맞다. 이거는 타입 상관없이 맞지. 생각해보니까 껍질몬 얘한테 애들이 칠 게 없지 않나? 아니, 처음부터 껍질몬 냈으면 됐는데. 아, 얘가 있지. 하지만 분리펀치로 마무리. 위험했다. 성스러운 분말 매기고. 불효의 검 코바르온. 아니, 성검사긴 하잖아 한 잔에. 오케이. 다음 엑스레이즈 나오고요. 지진. 분리펀치로 마무리. 얘가 문제인데. 폭풍. 아니, 칠십 퍼센트. 방법이 없어 이거. 답이 없어 답이. 안 그래도 드래곤 타입이 빡센데 여기에다가 이제 더해지니까 참. 음. 아우, 젠장. 폴터가이스트. 오케이, 이러면 가능성 있어. 야습으로 마무리. 폴터가이스트. 노말 드래곤은 없겠지. 할비령 없겠지. 야습으로 마무리. 왜, 왜 네가 부활을 해? 야, 이상한데? 혹시나 몰라. 이상한 짓 할 것 같아. 할 거 없으니까 저러고 있겠지? 그치. 나에게는 진흙 뿌리기가 있다고. 네가 방어 올려봐. 어차피 특공 쓰면 돼.
진짜 부활의 씨앗 저거 배틀할 때 좀 많이 빡세거든요, 저거. 아니, 버추얼 이게 좀 이상한데? 아무튼 야스브로 마무리. 오케이, 좋았어. 아, 찬양의 갓 껍질몬. 오케이, 좋았어. 자, 카지 어서오고. 번개펀치. 번개펀치. 오케이, 컷. 자, 랭크업하고 지진. 아, 얘가 격투 타입이면서 격투 타입 기술이 없는 애매모호한 상황이다 보니까 일단 지진으로 마무리. 오케이. 이제 누가 버틸 수 있지? 테라파고스. 나와봐, 나와봐. 어차피 컷. 근데 테라파고스가 스텔라 테라가 아니라니. 와, 꿈을 이뤘네? 카시카지야. 엔티알 해야겠는데? 아, 풀테라였구나, 저거. 야, 카지 족밥. 아, 제빈이 더 빡세. 카지보다. 아니. 자, 다시 오너라. 진짜 이번에야말로 깬다. 자, 일단은 번개펀치. 실드 하나 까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핫썸 교체. 그 다음에 대어가르기 두 번 해서 블레이범 실드 까줍니다. 진짜 철벽 바프는 와. 다시 메시봉으로 교체. 번개펀치. 마비. 일단은 핫썸으로 다시 교체. 자, 블리펀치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. 오케이. 시작 크로스. 아, 이거야. 자, 불새 쓰겠지? 오케이. 일단은 여기에서 독침붕 내주고, 오케이. 그 다음에 아이스크 나와서 아이스크가 제비반환 써줍니다. 실드 까주고요. 어, 잠깐만, 이러면? 이러면? 음, 여기서 바톤이 안되네? 아, 한 번 쓰면 사라지구나, 바톤이. 오케이, 아이스크 대활약.
오케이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거의 다 왔어, 이제. 메시붕으로 마무리하면 될 겁니다. 지진. 오케이, 컷. 일단은 레, 후자를 쓰러뜨린 거에서 이미 거의 다 끝나긴 했거든요. 자, 랭크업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오케이. 아이스헤드가 없는 너가 뭘 할 수 있지? 어? 변수 아님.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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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일단은 일단은 초반에 핫산 나와. 자, 회피율 이 랭크 올리고 베어가르기. 일단은 껍질못 나와서 아니, 왜 안 돼? 오케이. 오케이. 자, 이 페이지 없고요. 자, 지진, 진흙 뿌리기. 자, 명중률 일단 미친듯이 떨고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메시분 그래. 저거 하나 깠으니까 됐어. 잘했어, 잘했어. 그 다음 다태우진에 나오고요. 불꽃 지책으로 방어 떨어줍니다. 디버프 무진장 매겨 일단. 회피율 이 랭크 떨궈놨으니까 됐어. 자, 아이스크, 불꽃 채찍, 그림자 분신. 운짤로 바뀐다. 으아, 피하면 그만이야. 괜찮아, 피하면 그만이야. 오케이. 피하면 그만이야. 유대감에 맡기는 거야. 오케이. 좋았어. 지금 방어 삼 랭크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몇 번을 빗나간지 모르겠지만 일단 계속 빗나가. 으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음, 괜찮아. 일단은 방어 오 랭크 떨어졌고요. 여기에서 싸우던 대로. 오케이. 좋았어. 이걸로 마무리! 안 되네. 괜찮아, 괜찮아. 익살이 났어. 좋았어. 진흙 뿌리기가 이거를. 와, 이거를 해냈어요. 와, 이 버러지씨. 복침붕처럼 싸라. 어, 이거를 깼어요. 네. 일단은 엔딩 받고요.